안녕하세요. 최쌤입니다. 오늘의 책은 대조영과 발해, 우리 민족의 긍지를 찾아가는 과거여행입니다. 책장에서 오래전 책을 찾았어요. 오늘 소개할 대조영과 발해는 아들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학교에서 실시한 독서 골든벨에 지정된 책 목록 중 하나였어요. 그때 아들과 재미있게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영상을 위해 다시 읽었는데 이번에는 몇 년 전에 본 안시성 영화가 떠올라 더 실감나게 읽었습니다. 요즘 역사 공부도 하게 되면서 이참 저참 읽었습니다. 고구려는 기원전 삼십칠 년에 동명성왕 고주몽이 나라를 세웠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고구려의 전성기는 십구 대 광개토 대왕 시대이지요. 그 절정은 아들 장수왕 때라고 우리는 역사 시간에 배웠어요. 광개토 대왕 능비를 통해 그 옛날의 화려한 역사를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지요. 고구려의 영토는 엄청나게 확장된 반면 중국의 영토는 그만큼 줄어들었어요. 그 후 중국의 수많은 침략과 전쟁이 있었겠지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을지문덕 장군도 고구려 시대의 인물입니다. 고구려의 마지막 왕 보장왕 시대의 연개소문 장군. 어, 연개소문 장군은 자식 농사를 잘못 지었어요. 그가 죽자 자식들 간의 권력 다툼이 결국은 나라가 망하게 되는 길로 가게 됩니다. 이 부분은 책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 권력 앞에선 형제간도 없다는 것을 역사를 통해 증명되는군요. 결국 고구려를 못 잡아 먹어 안달이던 당나라에 고구려는 넘어가게 됩니다. 그 고구려 유민 중에 한 사람이 대조영입니다. 대조영의 아버지는 말갈인의 리더와 의형제를 맺고 같이 당나라에서 벗어나서 발해를 건국하게 되는 발판이 되었어요. 이 책을 읽음으로써 발해의 국민 대다수가 말갈족이었던 것이 이해가 됩니다. 발해를 세운 중심 세력은 대조영이 이끄는 고구려 유민들이었어요. 그러나 나라를 이룬 백성은 말갈족에 훨씬 많았답니다. 대조영을 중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독립을 위해 수고와 희생은 어마어마합니다. 나라를 빼앗긴 백성들의 고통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책을 보면서도 알 수 있지만 요즘 또 세계 곳곳에서 이와 같은 고통을 볼 수 있지요.
나는 이 책에서 정말 놀라운 부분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민족의 뿌리에 대해 제대로 이해가 되었어요. 왜 이토록 많은 외세에도 늘 우리나라는 살아남았는지를, 또 지금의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왜 받게 되었는지를 깨닫게 되었어요. 대조영이 자신의 첫째 아들 무예에게 고구려의 설화인 하늘백성, 즉 천민족 이야기를 들려주는 부분입니다. 한님, 하느님, 천재께서 아득한 옛날에 세상을 만드시고 해와 별과 달을 만드셨지. 산과 바다와 나무와 꽃, 새와 짐승과 벌레까지도 모두 한님이 만드셨지. 그리고 세상의 첫 남자인 나반과 첫 여자인 아만을 만드셨단다. 한님은 이 남녀를 땅에 내려보내어 천해, 바이칼호 근처에 기름진 땅에 살게 하셨지. 여러분은 이 글을 듣고 무슨 생각이 났을까요? 바로 창세기 일 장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첫 조상은 하나님을 경건하게 믿는 노아의 자손이었지요. 인간들의 무지에 의해 바벨탑 사건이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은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으며 온 지면으로 사람들을 흩으셨지요. 아담의 족보를 따라 쭉 내려오다 보면 노아, 노아의 아들 셈, 그 자손 중에 한 무리가 우리 조상 고구려를 건국하셨던 것입니다. 그것도 축복받은 경건한 민족이었다는 것이지요. 나는 이 땅에 태어난 것이 너무 자랑스럽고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전성기의 발해 지도가 보이시나요? 와우, 저 광활한 땅이 원래는 우리 민족의 것이었지요. 그러나 우리보다 더 강한 나라에겐 약자의 입장이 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미래인 여러분이여, 우린 특별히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나라임을 잊지 말고 긍지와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저 넓은 땅은 모두 우리 조상의 피와 땀과 희생과 노력이 모두 어우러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와 힘과 능력을 키워서 이 모든 것을 밝혀내고 되돌려 놓기에 온 힘을 쏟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